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앞에서 저희의 삶이 변화되기를 원하는 마더와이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마더와이즈의 성경 공부 교재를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지혜, 자유, 회복 이 세 권의 교재 중에서 오늘은 마음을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알아가는 교재 회복 함께 하시겠습니다. 사과, 당신을 위로하시는 주님. 둘째 날, 신랑 기다리기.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시편 37편 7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당신을 섬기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우리 문화는 참을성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느긋하고 차분하게 당신의 목소리를 듣고 말씀을 받아들여야 할 때를 알 수 있게 해주세요. 이 성경 공부 시간을 사용하셔서 제 마음속에 레마가 꺼지지 않고 계속해서 빛나게 도와주세요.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편 25편 1절에서 5절을 읽으라. 말씀을 천천히 읽고 하나님께 그 말씀을 아뢰라. 바라다 라는 뜻의 말이 나올 때마다 동그라미를 쳐보라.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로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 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시편 25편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주님께 배우기 위해서는 차분함과 인내가 필요하다. 그분을 기다리라. 주님은 당신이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하실 것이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기다려야 한다. 앉아서 침묵하고 성경을 읽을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나 반드시 응답받을 것이다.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8절 말씀을 읽고 예수님이 택하신 제자들을 가르치시는 말씀에 대한 바울의 설명 가운데 기다리라 라는 말에 동그라미를 쳐보라. 사도와 같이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그리스도의 신부는 기다리고 있다. 신랑이신 예수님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다. 그렇다면 기다리는 동안에 무엇을 해야 하는가? 첫째, 주님을 섬겨야 한다. 처음부터 너무 성급하게 자신이 원하는 것을 모두 성취하려고 애쓰지 말라. 성경은 문자 그대로 하나님의 임재하심 속에서 잠잠하라고 가르치고 있다. 일단 앉아서 숨을 깊이 쉬고 1시간 동안 모든 활동을 중지해보아라. 성경을 읽기 시작해라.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나라와 지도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목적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해보라. 그것이 당신을 초조하게 만드는가? 당신은 충동적이고 끊임없이 활동해야 하며 계속 떠들어야 하고 지속적으로 미디어의 자극을 받아야 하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혀 있는가? 조용하고 고요한 기도 시간이 불편한가?
주님은 그분의 임재 속에서 고요해지는 연습을 해보라고 명령하고 계시는지도 모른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 6절 말씀. 주님은 고요하게 당신을 자신에게로 끌어당기고 계신지도 모른다. 당신이 교훈과 확신과 치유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말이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신부는 신랑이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동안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하려고 애쓰기보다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을 섬겨야 한다. 사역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흥분했지만 역효과만 일으켰다거나 갈등을 유발시켰다거나 완전히 일을 망치고 망신만 당했던 적이 있는가? 그렇다면 미리 움직이기 전에 기다려보라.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분의 종들의 경건한 조언을 통해서, 그리고 명백한 상황을 통해서 주님이 자기 계획을 확증하실 때까지 주님 앞에서 기다리라. 나도 안다. 알고 있다. 기다리는 일은 결코 쉽지 않다. 그것은 때때로 미친 듯이 살면서 자신을 소진시키는 것 이상으로 힘들다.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명백한 방향보다 더 앞서서 달려간다면 당신은 어느 순간 곤경에 빠져있는 자신을 발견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분의 때에 그분의 뜻을 이루시도록 참을성 있게 기다린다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 당신은 놀라울 정도로 큰 일을 해낼 것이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신부는 신랑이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동안 사람들을 섬기고 봉사할 수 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당신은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내줄 수 있는 특권을 가지고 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9장 24절에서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고 말씀하셨다.
네, 마더와이즈 성경공부 교재 회복 제4과 당신을 위로하시는 주님 둘째 날 신랑 기다리기 함께 하셨습니다. 마더와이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성의 삶을 변화시키도록 돕는 성경 공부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누리고 싶은 분들은 마더와이즈 홈페이지나 전화 070-7018-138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더와이즈 방송은 극동방송 팟캐스트나 마더와이즈 홈페이지를 통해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한 주 보내시고요. 마더와이즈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